메시지 강조하기는 포인트고요. 후원 말씀하시는 건가요? 후원은 아닙니다. 아니, 후원 하시려고요? 혹시? 하고 싶은 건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음. 아이고 고객님, 그럼 물어보셔야죠. 고객님, 여기 오시면은 저 후원에도 두 가지 플랫폼이 있습니다. 편의점을 이용하실 때 세븐일레븐, CU, GS25 이런 식으로 편의점도 다양한 게 있듯이 후원도 다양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고객님. 투네이션이 그 수수료가 조금 적어서 제가 조금 더 먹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도네이션으로 해달라면 아니고 언제나 편하신 걸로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그죠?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18.
아이고, 우리 거위야, 어서와.
색이 고객님 하다고 돈 내면 야이색이야로 변하니까 후원.
아이고, 예. 까세요, 니마, 니는. 이거 다인큐거든요. 빡세겠네요. 이거 개 털릴 수도 있어요. 이 사람 무조건 다인큐일 거예요. 이 사람이랑 다인큐거든. 아, 이거는 방송 보고 이거 태웠나 보다. 아, 아쉽다, 이거는. 예. 실내맵 태울라 했는데 좀 유리하게 가야 되거든요. 왜냐면 살인마가 살인마라. 검은양인 거 당연히 브리핑 다 들어갔을 거고, 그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아, 스타트가 작집이네. 저 다 터지겠다. 작집 발전기 줘야지. 이거 잡으려면 한참 걸린대. 여기 이쪽인갑다. 이 라인인갑다. 그러면 여기 있고 이렇게 있겠다. 작집 발전기 줘버립시다 그냥. 사람 안 보이네요. 왜 여기 있지? 루인 찾나 보다. 얘 잡을 때 한 개 돌아가겠다. 변신했고 여기서 빨리 잡나요? 대화 쓰고 나 넘어자. 컷! 돌리고 있는 근처에 발전기 돌리는 게 좋은데, 거는 게 좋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정보가 없네. 작집일 텐데. 이거 뭐 뒷목 잡고 이런 건 안 될 거예요. 예, 이거 아직 괜찮아요. 하나 더 돌아갈 거예요 아마. 최악의 상황에서. 루인 찾나 보네. 오케이.
쭉 들어갈게요. 그냥 밀게요 이거. 그렇지. 좋아. 일단 이거 뺐다. 게이드. 잡자 이거. 환자 있나 없나? 없네. 나이스. 위치 다 보인다. 게이드. 잡고. 나름 템포 괜찮다. 오케이 good. 1pick 살렸네. 캠핑하면 안 돼요 이거. 캠핑하면 안 됨. 절대 안 됨. 캠핑하면. 위치 확인. 피터 먹으러 가자. 걸고.
응애 오랜만에 웩구 폭격한다.
아, 감사합니다. 쓰지 마세요. 지금 그 대관 존나 밀려있습니다. 예, 그냥 쿨돈에 하세요 그냥. <laughs> 하실 거면. 예. 자, 먹고. 좋아요. 됐고요. 이거 무조건 2pick 찾자. 2pick 살렸네. 그냥 가자 그러면. 자, 토를 내가지고 맞출 수 있다. 원거리 살인마기 때문에 또 개이득이죠. 그러니까. 나이스. 자, 좋아. 다 씻는 거 상관없어. 계속 피 먹자 이거. 걸고. 흐름 괜찮아. 이거 루인만 없으면은, 루인만 안 깨지면 흐름 괜찮아. 루인 대놓고 있는데도 잘 모르네. 위치 저기서 다 씻었네 이러면. 여기서 하나라도 더 주지 말자 발전기.
방송 빨리 끄고 싶어서 대관 빨리 주려고 쿨돈이 하라는 날 먹죠.
조용하세요.
응삼님 저 첫 후원이에요.
나에게 생존자를 원하다니 정말 조심해.
쌍기역 야 나중엔 투네이션으로 해드릴게요. 죄송해요 V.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살린 사람 없어졌나? 사람이 어디 갔노? 아, 상황 안 좋다. 자, 듭시다. 칼찌 있으면 all kill 못해요. 칼찌 없으면 가능함. 좋아. 템포 좋구요. 하나 슬슬 돌아갈 거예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토를 원거리에서 하기 때문에 개사기죠. 심지어 다다니트도 가능합니다. 개사기. 에. 중간 발전기 돌리네. 이건 줘야 되고 중간 발전기 바로 가자.
좋아. 였다가 걸고 뒤에 잠식이거든요. 잠식이면서 중간 발전기 막아보자. 자, 걸고 중간 거니까 이거? 나쁘지 않은 속도네. 이러면은 이 피 먹고 그 다음에 그거 잡으러 가자. 3픽 잡으러 가자. 3픽에 그게 없잖아. 자이리. 까비. 판단이 좀 빨랐으면 잡았을 텐데. 이게 1픽이거든요. 그죠? 그러면 버리자. 여기서 자리나를 잡아야 돼요. 자리나 치료 다 했네. 찾으면 초대박인데 못 찾았네요. 이거는 지금 버리는 게 낫거든요. 이거 잡는 거 너무 오래 걸려요. 아싸리 4픽 잡아도 되고. 이거 뭔데? 아깝다. 이 커버 한 번이 좀 크구만. 저거 뭐지? 갈고리치 제발. 나이스. 동선전략 게이드 걸고 먹고. 자, 이게 어디서 돌리냐. 이게 또 이것도 찾아야 되거든요. 이거 무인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내가 좀 상황이 좀 좋은데 이거 깎으러 갑시다. 이 바지 많이 돌렸을 거예요. 예. 얘는 누패기 맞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나 대합 뺐다. 아, 모을걸.
그러면 얘 이거 돌렸고 얘 이거 돌렸고, 그럼 이거 다시 칼이 날 거, 아 자리 날 거거든요. 에스파 존나 돌아가지고 씨발 칼이 난 줄 아네. 잘, 오케이 걸렸다. 이거 얘 잡으면 끝나요 이거 게임. 나이스. 이리로 가자. 온다 앞에로. 그렇지. 치료 안하고 돌리는 거 아니지. 오케이 됐다. 한 대 때리죠 때리죠. 아씨 위험했다. 제발 나이스! 각 나왔다 이건 씨발. 아이 갈고리 진짜. 그러면 3픽이 저거 돌릴 거고요. 이거 지금 잘해야 돼요 이거 게임. 하나 남아서 충분히 할만함. 근데 걸고 발제 보고 가자. 이거 돌릴 건데 아마. 오케이 안 돌렸다. 이거 다 돌렸지 이러면. 저거 뭔데 모르겠다. 어? 뭐지? 이거 돌리나 설마? 뭉친다. 오히려 좋아. 먹자. 소극적으로 움직일 거거든요. 찾았다. 아 아깝다. 씨 넘어가자. 넘는 건 예상했고 쭉 가자. 나이스. 벌레 컷 해주고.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무조건 1로 내려왔을 것 같은데 안 돌렸다. 야 게임 끝내지 일로 와라. 뭘 숨냐 새끼야. 브리핑 못 들었어? 정신 차려. 어 뭐야 이거? 에? 가능한가 이게? 존나 신기하네. 뭐길래 이게 사라지지?
언제 변하노? 됐다. 뒤져 이 새끼야. 그냥 시간 끌지마. 아깝게. 그냥 더 묻히면 답 없죠. 이거 막 계속 기침하고 막 꾸액꾸액거리고. 얼른 온나 가자. 끝나자. 야 그만하자 이제. 알았다. 그래 니 잘한다 잘한다. 그래 니가 최고의 생존자다. 그만하자 이제. 뒤져 이 새끼야. 좀 시간 끌지 말고. 끝났다니까. 자꾸만 진짜 시간을 끌어.
영업당하신 분 계신가요? 있어야 인정.
좋죠. 굉장히 굉장히 좋죠. 예. 웩구 살짝 살까 고민 중. 아, 웩구 해야겠네요. 하, 훌륭합니다. 역시 나의 충신들이에요. 수고했다. 아유 이 싸가지 새끼들아. 아 씨발 이것도 터놓고 못 나가나. 귀엽네. 맵 막는 거.